자, 오늘도 증시가 좋았습니다. 오늘 증시 보시면은 어제 많이 올랐던 러셀 2000만 조금 조정을 받고요. 나머지 3대 지수 다우, S&P 500 그리고 나스닥은 모두 상승하는 흐름이었습니다. 오늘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흥미로운 보고서 내놨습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증시 국면 거품일 수도 있지만 그 거품은 더 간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마이클 하트넷이 이끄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 팀이 10번의 증시 거품을 연구했습니다. 그 결과 이런 고평가 기간은 평균적으로 저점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고점까지 244%의 상승을 기록했는데 하트넷이 보기로는 23년 3월 이후 매그니피센트 상승은 225%를 올라갔고요. 따라서 아직은 이 상승 여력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그런 결론입니다. valuation 측면에서 봐도 과거 증시 거품 때는 후행 기준 이 PER가 58배, 그리고 주가가 200일 이평선 위에 29%에 있을 때 정점 맞았는데요. 지금 Mag 7의 후행 지표를 보면은 39배, 그리고 200일 이평선 20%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자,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하트넷의 이 보고서는 야구로 치면은 거의 뭐 한 8회 정도 장세, 그 정도 있다고 보는 것 같은데요. 평균적인 사이클로 봤을 때 여기서 한 10%는 더 먹을 게 있다, 이 정도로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트넷 팀은 빅테크에 노출을 해놓더라도 이 바벨 전략이라고 하죠. 이게 필요하다고 조언하는데, 예를 들면 뭐 브라질이나 영국, 뭐 글로벌 에너지주 이런 걸로 좀 분산 투자할 필요성도 있다, 이렇게 조언을 합니다. 그리고 미네르비니 조언도 나왔습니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는데 미네르비니 알고리즘을 보면은 일단은 지금 조정이 좀 임박할 수 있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이제 과거 사이클 패턴을 보니까 요게 좀 나올 조짐이다. 하지만 더 간다. 이런 게 이제 알고리즘의 패턴인데 그거에 대해서 미네르비니가 후속글을 썼습니다. 이렇게 전망을 합니다. 사이클 분석은 조정을 가리키고 있지만 시장 심리가 과열되지 않았고 금리 인하의 역사적 패턴은 강세 쪽에 무게를 둔다. 연준이 S&P 500이 사상 최고치 2% 미만 하락한 가운데서 금리를 인하할 경우에 이게 90년 이후에 13번 나왔는데 이때 30일간의 성과는 반반이었다. 상승 6번, 하락 7번이었지만 3개월 뒤 성과는 굉장히 완벽했다. 13번 중 12번 상승, 유일한 손실은 1990년. 최근 4번의 3개월 수익률은 6.2%, 5.9%, 7.7%, 1.6%였다. 그래서 금리 인하는 대체로 강세 요인이고, 게다가 경기 침체가 수반되지 않은 금리 인하는 굉장히 강력하다, 이렇게 쓰고요. 결국은 지금 미네르비니의 의견대로라면은 뭐 이걸 맹신할 수는 없지만 그의 의견대로라면 지금 들어가서 단기에 좀 물리더라도 지금 반반이니까요. 이 확률상으로 역사적 패턴 보면, 그러나 3개월 뒤를 보자면 거의 오르는 그림이었다. 그 전제는 뭐다? S&P 500이 all-time high 2% 미만 하락했을 때, 그때 연준이 금리 인하 사이클을 시작했을 때, 그리고 지금 침체가 아닐 때. 근데 지금 보여주는 지표는 모두 그걸 만족시키기 때문에 미네르비니의 최신 의견대로라면은 3개월 뒤 증시는 굉장히 낙관적으로 보는 것이다. 이렇게 전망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지금이 이 버블 가능성도 좀 거론하죠. 상승론의 후반부, 약으로 치면 한 8회 정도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거품일 가능성도 보면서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강세론자 댄 아이브스는 그것도 아닙니다. 이것도 부장이에요. 지금 아이브스는 새벽 4시까지 이어지는 파티가 지금 오후 9시에 시작됐다고 가정을 하면은 지금은 10시 15분, 한 10시 반밖에 안 됐다. 이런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팝콘을 준비를 해야 된다. 팝콘 들고 볼 준비를 해야 된다. 자리를 깔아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금리나 사이클이 시작이 됐다. 내 생각에는 이게 기술주 랠리를 진짜 터보차지를 하는 그런 변수고, Mag 7뿐만 아니라 2차, 3차, 4차 파생 효과까지 퍼지고, 따라서 올해 남은 기간만 봐도 기술주가 추가로 10%는 더 오를 수 있다고 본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굉장히 강한 기대를 보이고 있고요. 다만 지금 우리가 굉장히 사이클 후반부를 지나고 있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그리고 굉장히 아직 갈 길이 멀다고 보는 댄 아이브스나 기술주의 단기 랠리는 한 10% 정도로 보는 모습, 이런 거는 우리가 좀 눈여겨볼 대목이니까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다만 지금 지표를 보면은 좀 우울한 지표 많이 나오고 있는데, 무디스 잔디 애널리스트가 굉장히 침체 우려를 제기하고 있죠. 최근 업데이트된 자료를 보시면은 이거 한 3, 4일 된 글인데요. 미국 경제가 앞으로 12개월 안에 침체에 빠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 48%에 달한다. 이거는 무디스가 최근 공개한 이 선행 경제 지표에 따른 것인데, 굉장히 여러 가지 방대한 지표를 머신러닝 알고리즘 통해서 돌린 거다. 50%에는 못 미치지만 그래도 이 확률이 이렇게까지 높았던 적이 없고 이런 상황에서 침체가 발생하지 않은 적이 없다, 이렇게 쓰고 있는데, 실제로 이 침체가 역사적으로 나온 때를 제외하고, 그때를 제외하고는 이 48%는 가장 높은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경기 침체 지표로서 조금 명성이 많이 퇴색한 그런 느낌이지만, 컨퍼런스가 보는 경기 선행 지표 이거 보시면은 요것도 요거 지금 더 내려갔죠. 보시면은 과거 요때보다 더 내려갔어요. 그래서 역시 이것도 침체가 아닌 상황에서는 가장 낮은 수준까지 내려갔습니다. 한마디로 결국 이렇게 실물 경제 기반으로 잡히는 그런 레거시 지표, 올드한 지표는 일제히 미국이 침체에 빠질 가능성 혹은 이미 침체에 들어갔었어도 모자랐을 그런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는데 실제 우리가 마주한 현실은 여전히 3분기 GDP 성장 3% 이상으로 잡히고 있고요. 실업률 여전히 굉장히 낮은 4.3%고 증시는 all-time high고 이런 거죠. 결국 다시 돌아가자면 이 AI로 대표되는 새로운 먹거리의 파워가 그만큼 큰 것이고요. 여기서 계속 이 CAPEX 수요가 나오고 투자가 나오고 이로 인해서 빅테크 실적이 올라가고, 다만 이거를 통해서 실제 이 피부에 와닿는 그런 수혜를 보는 계층이 좀 한정된 것이죠. 결국 미국이 양극화가 굉장히 심해지면서 힘들게 사시는 분들의 체감 경제는 안 좋고 이미 또 안 좋은 지가 오래됐지만 그게 경제 전반에 걸쳐서 recession은 만들어내지 않는 그런 묘한 상황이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증시는 이런 recession을 시사하는 올드 데이터보다는 엔비디아의 CAPEX 증가, 빅테크 회사의 실적, 그것도 이 실적의 증가 여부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기울기가 유지가 되느냐, 이게 핵심이겠죠. 계속 시장이 예상하는 기울기 이상의 그 성장세가 나오느냐, 그거를 보면서 시장이 이 랠리를 언제까지 밀어주느냐, 이거를 판단할 공산이 크다고 하겠습니다. 계속 저희 월가월부가 데이터를 follow-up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관세가 물가에 얼마나 전이가 되느냐, 지금 파월도 인정하지만 관세가 물가에 전이되는 그 정도는 예상했던 것만큼은 강하지 않다, 이런 취지 얘기하고 있는데, 비교적 미국 경제를 bearish하게 보는 이 토르스텐 슬록 아폴로 이코노미스트가 새로운 데이터를 공개했습니다. 지금 소위 해방의 날 이후로 미국에 수입되는 상품의 비중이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부분이 눈에 띄죠. 보시면은 이 캐피탈 굿즈, 자본재는 엄청 늘었고 consumer goods, 그러니까 소비재는 비중이 급감을 했습니다. 소비재는 일반 대중이 구입하는 그런 물품이고, 결국 관세가 붙어서 조금이라도 비싸지게 되면 아마도 이건 안 사기 때문이죠. 그래서 비중이 확 줄고 아마도 이 조금이라도 싼 대체품으로 많이 넘어갔을 확률이 크고요. 또 파월도 지적하지만 유통업자들이 그 마진을 중간에 상당히 먹고 전가를 못 시킬 그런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신에 뭐 이 반도체 장비 같은 거겠죠. 그런 걸 시사하는 자본재는 엄청나게 비중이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약간 역설인 게, 이게 그러니까 보시죠. 일반 대중이 느끼는 그런 경기는 그렇게 좋지가 않으니까 사실 일반 소비자들이, 즉 소비자 전체라고 부르긴 뭐하고 서민들이 경기가 만약에 좋았다면은 아마 물가가 더 올랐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돈이 많이 갖고 있으니까 좀 관세가 오르더라도 그냥 사주는 거죠. 근데 지금 빅테크 위주로 AI 위주로 이 위쪽 계층에서는 돈이 잘 돌고 증시가 가고, 또 증시에 투자를 많이 한 부자들은 수혜를 보고, 그 사람들이 평균 소비를 확 늘려서 평균 소비는 탄탄하고, 그러니까 침체가 안 오고, 그래서 미국 소매 판매는 너무 잘 나오는데 밑바닥 경기는 안 좋으니까 결국 작은 돈 하나로도 소비자들이 지갑을 안 여니까, 서민들이 지갑을 안 여니까 결국 물가는 잘 못 오르는, 그러니까 좀 거칠게 얘기하면은 있는 자들만 돈을 더 벌게 되는 그런 이상한 골디락스, 이런 상황이 펼쳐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게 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차기 연준 의장 후보 중에 하나인 제임스 불라드 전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일단 이번 인하 25bp 잘했다고 평가합니다. 매파들은 우리가 25bp만 내렸고 향후에 선택권을 확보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비둘기들은 이미 우리가 25bp 얻었고 아마 10월에도 25bp나 또 할 거니까 사실은 50bp 내린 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간에 중용을 잘 지킨 잘한 선택이다 이렇게 평가하고요. 그리고 이 불라드 총재가 보는 중립금리, 월가 일부는 3%라 보고 또 일부는 4%라고 보는데 당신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라는 질문에 나는 낮게 본다. 3.25 정도라고 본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금리가 4% 넘기 때문에 여전히 추정치 대비 100bp 이상 높은 것이다. 해석하자면 지금 금리가 여전히 제약적인 수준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불라드가 보기에는 지금 금리를 내렸지만 여전히 인플레의 하방 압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제약적인 수준인 것이고, 여기서 금리를 더 낮춘다 해도 여전히 긴축적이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생각을 해야 될 점이, 만약에 경제가 급격한 둔화로 간다면 그때 연준은 완화적이어야 할 거 아니냐. 그러려면은 중립금리보다 더 금리를 낮춰야 된다. 그러려면은 큰 폭으로 움직여야 된다. 그런 일이 실제 발생한다는 뜻은 아니지만 가능성은 있다. 따라서 지금은 미리 중립금리에 좀 더 기준금리를 가까이 갖다 대는 게 더 바람직하다. 그래야 만약에 침체가 오더라도 막 허겁지겁 대응할 필요가 줄어드니까 이렇게 설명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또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질문을 한다. 질문자가 물어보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만약에 인플레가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다시 오르면 연준은 어떻게 반응할까 하는 점이다. 계속 금리를 인하할까요? 아니면 일회성 가격 조정으로 보고 넘어갈까요? 여기에 불라드는 연준은 일시적인 관세 효과는 무시할 거고 인플레가 다시 하락세로 돌아설 것으로 기대한다고 명확히 밝혔다. 따라서 관세 효과는 제한적이라고 보고 인플레에는 많은 요인의 영향을 주지만 결국 금리를 중기적인 경로에 맞추는 거, 거의 갖다 대는 게 중요하다. 지금 연준이 하는 게 바로 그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